모헨조다로는 고대 인더스 문명의 주요 도시 중 하나로 현재의 파키스탄 신드 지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기원전 이천육백 년경부터 기원전 천구백 년경까지 존재했던 인더스 문명의 중심지 중 하나로 당시의 복잡한 사회 구조와 뛰어난 도시 계획을 보여주는 중요한 유적지입니다. 모헨조다로는 인더스 계곡 문명의 대표적인 도시로 그 규모와 발굴된 유물들은 당시 인류 문명의 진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헨조다로의 발굴과 발견. 모헨조다로는 천구백이십이 년에 발견되었으며 당시 영국 식민지였던 인도에서 시작된 고고학적 발굴에서 중요한 유적이 밝혀졌습니다. 도시의 발굴은 존 마클렌 박사에 의해 주도되었으며 이는 당시 세계 고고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모헨조다로의 발견은 인더스 문명에 대한 깊은 이해를 열어주었고 이 문명이 고대 문명들 가운데에서도 매우 발전된 사회를 이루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도시의 구조와 특성. 모헨조다로는 약 오만 명 이상의 인구가 거주했던 것으로 추정되며 고대 인더스 문명의 발전된 도시 구조를 자랑합니다. 이 도시는 계획적으로 건설되었으며 도시 설계가 매우 정교하여 그 당시 다른 문명들과 비교해도 매우 혁신적이었습니다. 모헨조다로의 특징적인 요소. 일. 격자형 도로. 모헨조다로는 격자형 도로망을 갖춘 도시로 수평적이고 조직적인 도시 계획을 보여줍니다. 이는 오늘날의 도시 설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조로 고대 도시에서 이러한 계획적인 설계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매우 놀랍습니다. 이. 하수도 시스템. 당시 하수도 시스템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집은 배수구와 화장실을 갖추고 있었으며 하수구는 집 밖으로 직접 배출되는 방식이 아니라 중앙 집중식 하수도 시스템을 통해 물이 흘러나갔습니다. 이는 당시 고대 도시들에서는 보기 드문 혁신적인 시설로 위생에 대한 인더스 문명의 높은 이해를 보여줍니다. 삼. 벽돌로 건설된 건물들. 대부분의 건축물은 굳게 만들어진 벽돌로 지어졌으며 벽돌의 크기와 모양이 일정하여 건축의 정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도시에서 이렇게 통일된 건축 자재를 사용한 것은 도시 설계의 고유한 특징으로 도시의 안정성과 내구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사. 대형 목욕탕과 공공시설. 대형 목욕탕은 모헨조다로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로 도시의 중앙에 위치한 대목욕탕은 사회적, 종교적 의식과 관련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목욕탕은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고대 사람들이 위생적 생활을 얼마나 중시했는지 보여줍니다. 오. 시장과 상업활동. 모헨조다로에는 상업활동이 활발했음을 시사하는 여러 유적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중 일부는 상인들이 사용하는 도구나 상업적 거래의 증거를 포함하며 이는 인더스 문명이 경제적으로 매우 발달했음을 보여줍니다. 문자와 기록. 모헨조다로의 유적지에서는 인더스 문자라고 불리는 독특한 문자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문자는 약 사백여 개의 기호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까지도 그 뜻을 해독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는 고대 인더스 문명의 언어와 기록에 대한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하지만 해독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어 이 문명에 대한 완전한 이해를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모헨조다로의 멸망.
모헨조다로는 갑작스럽게 멸망한 것으로 보이며 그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론이 존재합니다. 그중 일부는 기후변화나 홍수 등의 자연적 재해 때문이라고 주장하기도 하며 또 다른 이론은 침략이나 사회적 혼란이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확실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모헨조다로는 그 당시 고대 문명 중에서 가장 발전된 도시 중 하나로 도시 설계와 사회 시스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여러 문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도시는 고대 인더스 문명의 중요한 유산으로 고대 사회의 복잡성과 기술적 진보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모헨조다로의 유적들은 현재도 세계문화유산으로 보호되고 있으며 고고학적 연구와 발굴을 통해 점차 더 많은 정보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유적들은 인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인더스 문명에 대한 이해를 계속 확장해 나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도시는 고대 문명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로 인류의 역사에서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 있습니다.